안녕하세요, J제이입니다. 오늘은 남자가 여자와 첫 만남 전에 반드시 해야 할 비밀 작업에 대해 말씀드려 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실 거죠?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외모에 자신감이 없는 남자분들은 여자를 소개받아도 이런저런 고민을 하게 됩니다. 프로필 사진에 필터 잘 먹인 셀카를 걸어놔 봐야 직접 만나면 말짱 도루묵. 오히려 실물을 보고 더 실망할까봐 걱정이죠. 소개팅이나 첫 만남에서 첫인상이 중요하다는 건 굳이 말로 하지 않아도 다들 아실 겁니다. 누군가를 만나서 상대방을 파악하는 데 걸리는 시간은 고작 1초에서 2초 정도라고 해요. 그만큼 상대방에게 호감을 주기 위해서는 첫인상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첫인상을 더 좋게 만들 수 있을까요? 오늘은 외모에 자신이 없어 고민 중인 분들을 위해서 상대를 만나기 전에 미리 내 매력 점수를 높이는 간단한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심리학적으로 입증된 아주 효과적인 방법이니까 이런 문제로 고민 중이신 분들은 특히 오늘 영상 집중해서 끝까지 봐주세요. 상상은 현실이 된다? 혹시 상상 접촉이란 심리학 용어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간단하게 이해하실 수 있게 상상 접촉을 활용한 재밌는 심리학 실험을 통해 소개해 드릴게요. 고려대학교의 박선웅 교수가 127명의 남자 대학생을 모집해 두 그룹으로 나눈 다음 한쪽 그룹에만 이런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이번 주말 집 앞에서 한 여자와 재밌고 즐거운 대화를 나누고 있다는 상상을 해보세요. 박 교수는 한쪽 그룹이 잠시 동안 그 장면을 상상할 수 있도록 시간을 준 다음 두 그룹 모두에게 별로 예쁘지 않은 여자의 사진을 보여주면서 얼마나 매력적인지 물어봤습니다. 이 여자 어때요? 라고 말이죠. 그랬더니 놀랍게도 즐거운 대화를 나눴다고 잠시 상상했던 그룹이 사진 속 여성의 매력을 14%나 높게 평가했어요. 단지 재밌고 즐거운 대화를 함께 나누는 상상을 했을 뿐인데 같은 사람을 훨씬 더 예뻐 보이게 만든 거죠. 어떻게 이런 효과가 나타난 걸까요? 그건 바로 상상 접촉이 사람들의 편견을 제거해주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상대의 외모를 보는 것만으로 순식간에 많은 것을 판단합니다. 특히 외모가 덜 매력적인 사람은 비교적 능력도 부족하고 똑똑하거나 재미있지 않을 거라는 편견을 갖게 되는 경향이 있어요. 반면 외모가 매력적인 사람은 여러 방면에서 더 뛰어날 거라고 생각하는 후광 효과가 반대로 작용하는 거예요. 이런 편견은 소개팅 같은 첫 만남에서도 똑같이 발생하게 됩니다.
외모가 별로인 상대방과 처음 만나면 그 사람과의 대화가 재미없을 거라는 편견을 갖게 되는 거죠. 또한 말하는 사람의 외모에 따라 유머에 대한 반응도 달라집니다. 외모에 따라 유머의 반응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한 실험을 통해 소개해 볼게요. 스털링 대학의 코안 박사는 말하는 사람의 외모에 따라 재미없는 유머도 더 재밌게 느껴질 수 있는지 궁금했습니다. 박사는 먼저 외모가 매력적인 사람이 농담하는 모습과 외모가 평범한 사람이 농담하는 모습을 비디오로 촬영했어요. 그러고는 사람들에게 그 영상을 보여줬습니다. 다만 한 번은 화면을 가린 채 목소리만 들려줬고 또 다른 한 번은 말하는 사람의 얼굴을 볼 수 있도록 화면과 함께 틀어줬어요. 그러고는 이 사람이 얼마나 재밌는지 7점 만점으로 점수를 매기게 했습니다. 과연 외모에 따라 유머에 대한 평가는 달라졌을까요? 같은 농담이었지만 말하는 사람의 외모에 따라 극명한 점수 차이가 났어요. 목소리만 듣고 평가했을 때는 두 사람 모두 비슷한 점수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외모를 함께 보고 판단하게 하자 외모가 매력적인 사람은 점수가 더 오르고 반면 외모가 평범한 사람은 오히려 점수가 더 떨어졌던 거예요. 그러니까 같은 농담도 외모가 매력적인 사람이 했을 때 더 재밌게 느껴진다는 거죠. 이런 현상을 후광 효과라고 합니다. 잘생기고 예쁜 외모가 그 사람의 성격이나 능력을 원래 가진 것만큼보다도 훨씬 더 나아 보이게 만들어준다는 거죠. 하물며 유머 감각까지 말이죠. 솔직히 저는 개인적으로 예상치 못했던 결과였습니다. 잘생긴 사람들은 얼굴은 몰라도 재미는 좀 덜한 편이라는 생각을 갖고 있었거든요. 재미가 없어도 재밌게 보이게 해준다니 좀 잔인하다는 생각이 드네요. 하지만 너무 실망하지 마세요. 이런 후광 효과로 인해 생기는 편견을 막아줄 수 있는 방법이 있거든요. 그럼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그 방법을 구체적으로 알려드릴게요. 상상의 힘. 그 첫 만남 이전에 상대가 나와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상상을 하도록 만들면 상상 과정에서 만들어진 나에 대한 가상의 호감이 그런 편견이 생기는 걸 막아주는 겁니다. 상대가 내 외모를 보고 편견을 갖기 전에 내가 흥미로운 사람이라는 좋은 편견을 무의식 속에 더 먼저 심어주는 거예요. 그럼 이 상상 접촉을 여성과 첫 만남 전에 어떻게 써먹어야 될까요? 자, 눈을 감고 상상의 나래를 펴보세요. 이런 식으로 카톡을 보내시면 안 됩니다. 너무 억지스럽지 않게 해야 한단 말이죠. 일단 상상 접촉의 필수 조건은 구체적인 공간을 묘사해 주는 겁니다. 물론 여자와 첫 만남을 하게 될 첫 장소면 좋겠죠? 상대가 그 장면을 쉽게 상상할 수 있도록 만나게 될 장소의 대략적인 느낌이나 분위기를 자연스럽게 흘려보세요. 예를 들어 만남을 가질 여성과 카톡으로 여기 엄청 맛있는 파스타집이에요.
벽난로도 있어서 분위기도 아늑하고 되게 예뻐요. 그럼 상대 여성은 기대돼요 라고 답하며 당신과의 첫 만남을 기대하게 될 겁니다. 그런 다음은 상대와 내가 재밌는 시간을 보내는 상상을 하도록 만드는 과정이에요. 우리가 제법 말이 잘 통하는 것 같고 직접 만나면 굉장히 즐거운 시간을 보낼 것 같다는 이야기를 슬쩍 흘리기만 하면 되는 거죠. 예를 들어 볼게요. 여자, 신난다. 너무 예쁘네요. 벽난로 너무 좋아요. 남자, 저도 집에 벽난로 놓는 게 꿈이에요. 여자, 오, 저도요. 남자, 지영 씨랑은 비슷한 점이 많네요. 말이 잘 통해서 좋아요. 내일 만나면 재밌을 것 같아요. 여자, 저도 그럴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카톡으로 대화를 진행해 보는 거죠. 이렇게 구체적인 장소 묘사와 우리 만나면 재밌겠다는 뉘앙스 주기 정도면 충분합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지만 소개팅이나 첫 만남에서 첫인상은 정말 중요해요. 누군가를 만나서 상대방을 파악하는 데 걸리는 시간은 고작 1초에서 2초 정도라고 합니다. 그만큼 상대방에게 호감을 주기 위해서는 첫인상이 정말 중요해요. 그럼 어떻게 하면 첫인상을 더 좋게 만들 수 있을까요? 먼저 옷차림과 헤어스타일, 메이크업이 중요합니다. 지저분하게 찢어진 티나 청바지, 너무 딱 맞는 사이즈의 옷은 피하시는 게 좋아요. 최대한 깔끔한 옷차림과 자신에게 맞는 헤어스타일과 메이크업으로 자연스럽게 그루밍 하세요. 반면에 너무 꾸미고 나온 티가 나면 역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 솔직히 딱 보면 이 사람이 평상시에도 이런 스타일로 다니는지 아니면 오늘 하루만 소개팅 때문에 이렇게 꾸미고 나왔는지 티가 나거든요. 어쩌다 꾸미고 나오면 자신도 왠지 어색하고 불편해 보이는 기색이 느껴져서 상대방도 편안하지 않고 부담스럽게 느껴지게 되거든요. 자신의 매력을 믿고 여유있고 자신감 있게 행동하세요. 또한 소개팅하는 장소도 중요합니다. 주변의 분위기와 환경에 따라 서로에 대한 호감도가 달라질 수 있기 때문이죠. 소개팅 장소는 너무 복잡하거나 시끄럽지 않은 곳이 좋아요. 또한 너무 내 위주로만 위치를 선정하는 것도 상대방을 힘들게 할 수 있으니 장소 선정은 서로가 접근하기 편한 곳에서 만나는 것이 좋아요. 조명도 은은하고 분위기 좋은 카페 같은 곳에서 만나서 향기 좋은 차에 달달한 케이크나 디저트를 함께 곁들이면 좋죠. 원래 누군가가 어떤 상상이나 상상을 하도록 유도한 건 그리 어렵지 않은 일이랍니다. 상상이 현실이 되는 거죠. 이렇게 심리학을 이용한 간단한 팁들을 첫 만남에 적용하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의 삶은 좀 더 신나고 재밌는 일들로 가득해질 거예요. 지금까지 남자가 여자와 첫 만남 전에 반드시 해야 할 비밀 작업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다음엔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끝까지 시청해줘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 안녕.